아, 안녕. 여기는 바르샤바 궁전. 어, 여기 해 질, 아, 해 뜰 때 한번 왔었던 곳인데 사람이 정말 많아요. 어, 그리고 여기 친구는 뭐 베이스 캠프? 그런가? 뭐 총, 총 들고 있는데 가짜 총이라도 이게 끝에, 저희는 이제 오렌지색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오렌지색이 그게 안 붙어 있네. 오렌지색으로 이제 끝에 총구 부분에 있어야 되는데 가짜인 것 같긴 한데 뭐 저렇게 쉽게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또 냉기를 하여튼 어, 가나버릇이다. 어, 사람도 되게 많고 뭔가 확실히 활기가 좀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위에 어, 잘 모르지만 어쨌든 뭐 광장의 상징인 거겠죠? 어, 일단은 광장을 한번 여기도 근데 일단은 굉장히 경찰이 많이 있는 느낌? 치안이 안 좋나? 아, 근데 여기 독일 친구 말로는 치안이 좋다고 그냥 뭐 집 놔두고 호스텔에 놔둬도 뭐 안 가져간다고 하긴 하던데 어, 일단 저는 들은 게 많았기 때문에 어, 뭐 그렇습니다. 오토바이도 막 있네. 어, 저 친구들 그건가? 그 보이스 캠프 하는 거. 소년병 아닐 테고 아마 그냥 스카우트 캠프 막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보이스카우트 이런 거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뭐 선생님 기다리고 있거나 그렇겠지. 어, 이렇게 다 뭐 한 바퀴 쓱 끌고 나갈게요 이제. 이제 뭐 벌써 와, 짧게 한다고 짧게 했는데 이 분이나 지났네. 안녕. 맥도날드 있네. 어, 경찰차 찍어주고.